지진 발생, 지진 발생. 지진 발생, 지진 발생. 속보입니다. 부산광역시 동래구 지역 규모 6.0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주민 여러분, 탁상 밑으로 들어가 몸을 보호하시길 바랍니다. 속보입니다. 부산광역시 동래구 지역 규모 7.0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주민 여러분은 신속하게 아파트 밖으로 대피해 주시길 바랍니다. 건물 밖으로 대피 시 엘리베이터는 절대 사용하지 마십시오. 계단으로 이동하시길 바랍니다. 끊어진 전선 낙하물을 조심하시고 넓은 광장으로 이동하시길 바랍니다. 지진 발생, 지진 발생.